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온 잠실 야구장. 꼭 연패를 끊어야 돼. 자, 두산을 이기고 제발 다시 연승 공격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화이글스가 지금 키움한테 3연패 당하면서 자, 공동 4위까지 내려갔고요. 두산이 요즘 좀 안 좋기 때문에 두산전을 기회 삼아서 우리 한화이글스가 다시 반등을 꼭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선발 산체스인데, 산체스가 이제 오늘도 제발 좀 잘 던져서 극강의 모드를 보여줘서 한 6회, 못해도 6회까지만 좀 책임만 져준다면 우리 한화이글스가 이기지 않을까. 선발 야구가 돼요. 선발 야구가 돼야 돼. 선발 야구가 안 되고 있어 지금. 자, 이번 시즌 잠실은 처음이네. 오랜만에 왔어.
응원을 하실 때 휴대폰 등 일회용 무언도구 사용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오랜만에 왔어. 오랜만에 와서 잠실이다.
관중 여러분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선발 투수는 이동주.
과연 과연 비디오 판독 해야지. 아웃이어도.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구나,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구나. 왜 김범수를 올렸을까? 아, 정신적 충격이 상당하네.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옛날로 돌아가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금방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지. 딱 옛날에 그 질 때 그 레파토리 그대로 답습을 하네. 볼질볼질 큰 거 한 방. 우리 한화 이글스의 전형적인 패배 패턴입니다. 볼질볼질 큰 거 한 방. 그래가지고 지는 그 전형적인 한화 이글스의 그 패배 공식. 볼질볼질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3런 맞는 거죠. 네. 이제 <laughs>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아 진짜 기운이 빠지네 이게. 선수들이 오늘 경기 그 3런 맞으면서 좀 정신이 나가 있는 그런 듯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좀 걱정입니다. 얼이 빠져 있다고 얘기해야 되나? 선수들도 좀 충격이 큰 것 같아요. 네. 이 3런 맞았을 때 변비하고 계속돼서 큰일이네. 아, 안타는 많이 쳐가지고 진루는 많이 하는데 그게 다 그냥 득점으로 연결이 안 되니까 아, 정말 답답합니다, 여러분. 페라자가 미친 활약을 펼쳐서 한화이글스가 그 정도 순위에 올라왔던 거지. 예. 이제 페라자가 타격이 페이스가 떨어졌을 때 이게 걱정인 거지, 이제 진짜로. 왜냐면 페라자 계속 4할 5할 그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이제 분명히 3할 때 뭐 이런 때로 떨어질 거고 이제 홈런도 계속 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랬을 때 한화이글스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이번 시즌 성적이 결정이 되겠죠. 근데 지금 보면은 완전 위기다, 한화이글스가. 아, 이게 처음에 너무 잘해가지고 꼭대기에 있다가 떨어지니까 이게 상당히 상실감이 상당합니다. 이게 차라리 처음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올라갔었으면은 이게 충격이 덜할 텐데, 이게 꼭대기에 좀 <laughs> 올라와 있다가 이게 와르르 무너지면서 떨어지니까 이게 진짜 충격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 정말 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우리의 착각인가? 아, 진짜. 아, 기운이 쭉쭉 빠지네. 기운이, 여러분, 기운이 쭉쭉 빠집니다, 여러분. 아, 너무 충격, 그 3런 맞았을 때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laughs> 같이 있던 분들도 막 와, 비명을 지르더라고. 비명을 진짜 우리 팬들 우와 하면서 진짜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아, 진짜. 자, 여러분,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쉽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내일 꼭 반드시 이겨주기를, 우리 선수들이 힘을 내서 다시 한번 이겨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네, 옛날로 돌아가면 안 돼. 진짜 옛날로 돌아가면 안 돼. 진짜 옛날로 돌아가지 말자, 제발. 부탁이다. <laughs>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제발들 잘해라. 현진아, 꼭 부활해줘. 동주야 될 꼭 잘해주고.